첫 번째는 SLR 검사라고 해서 Straight Leg Raise라고 합니다. 이렇게 환자분이 등을 침대에 맞대고 누운 상태에서 곧은 다리를 쭉 올렸다가 내릴 때 혹시 신경이 눌려서 방사통이 나타나지는 않는지 여부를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자, 1번 SLR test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환자분 오늘 왼쪽 허리가 아파서 오셨죠?
네.
네. 왼쪽 다리 한번 볼게요. 자, 무릎하고 발목이 모두 펴져 있는 상태로 제가 왼쪽 다리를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릴 거예요. 들어 올릴 때 허리 쪽이나 둔부나 햄스트링 당기는 증상이 있다 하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힘 빼시고 무릎은 지그시 손을 올려서 편 상태를 유지를 해주고요. 다리 올려보겠습니다. 천천히 올렸을 때 여기서부터 벌써 아프세요?
네.
네. 우리 각도가 30도에서 70도 사이에서 통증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일단 스탑. 어느 쪽에서 불편감이 나타나세요?
다리 뒤쪽이랑 허리 쪽으로 찌릿찌릿해요.
찌릿찌릿한 느낌이 나타나세요?
네.
네. 단순히 햄스트링 당김이 아니라 허리에 찌릿함이 발현이 된다고 했어요. 우리 방사통을 느끼고 오셨잖아요. 허리에서 타고 내려가는 그 신경학적인 찌릿찌릿한 느낌이 있는 거죠.
네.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스탑해보고 아, 어떤 신경학적인 신경병증의 가능성이 있겠다라고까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